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강원도 최전방 접경지역에 자리한 철원 심원사에서는 호국영령을 추모하는 법회가 봉행됐습니다.
심원사는 남북 평화통일을 기원하는 호국 평화체험 전시관 조성에 나설 계획입니다. 첫 소식, 춘천 비비에스 김충현 기자입니다.
심원사는 신라 영원조사가 창건한 천년 고찰로 임진왜란과 일제치하, 육이오 전쟁을 지나며 소실됐다 복원 중창한 전쟁의 아픔을 간직한 사찰이자 지장보살 기도 도량으로 널리 알려진 사찰입니다. 심원사가 자리한 철원은 육이오 전쟁 당시 가장 치열한 격전지 가운데 한 곳으로 심원사는 접경지역에 자리한 대표적인 호국 도량이기도 합니다.
모든 것들을 오늘 좀 교정을
심원사가 호국의 달 유월을 맞아 조국을 위해 헌신한 호국 영령과 순국 선열을 추모하고 국태민안과 평화통일이 이루어지기를 발원했습니다.
저희가 지장도량인 것은 어, 왜 그러냐면 일체 중생의 모든 고통을 덜어내 주신다라고 하는 큰 근본 어, 도리에서 출발이 돼서, 그래서 나라를 위했거나 또는 또 이렇게 전사를 했거나 이런 모든 분들을 위해서 호국적.
심원사 산신각 앞 도량에 자리한 사부대중은 독경과 염불정진, 추모 공연으로 호국 영령의 극락왕생을 발원하고 오늘날 우리 삶의 토대를 다져준 데 대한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희생해 주시는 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불자로서 이렇게 철원까지 와서 기도를 하고 부처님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숭고한 마음으로 조그마나마 감사하다는 표현을 하고 싶기도 하고 기도로서 그 표현을 했습니다.
이와 함께 내 안에 깃든 불성을 깨달아 참다운 행복을 이루고 스스로의 행복을 나와 내 이웃 모든 생명의 평화와 행복으로 회향할 수 있기를 기도했습니다. 또 지장보살님을 모신 명주전에서도 이백여 명의 불자들이 한마음으로 독경과 기도 정진을 하며 참된 불자로서 바른 신행생활을 이어가기를 서원했습니다. 심원사는 앞으로 최전방 접경지역에 자리한 호국 도량으로서 호국 평화체험 전시관을 건립해 남북평화통일을 기원하고 불국정토 구현에 기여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비비에스 뉴스 김충현입니다.